비가 내리던 그날 학교 복도에서 박하영은 이지은의 이름을 처음 불렀다. 이지은 씨, 당신의 그림 왜 이렇게 슬픈가요? 그 말에 지은의 붓이 떨렸고 캔버스 위에 떨어진 물방울이 영원한 상처처럼 번져나갔다. 수십 년 후 그 학교의 앨범에서 지워진 그녀의 얼굴이 다시 복도에 걸린 초상화로 되살아난 순간 하영은 눈물을 삼키며 속삭였다. 미안해, 지은아. 이제야 네가 빛나. 그날은 가을의 끝자락, 서울의 한 고등학교 예술실에서 시작되었다. 창밖으로 붉은 단풍잎이 바람에 흩날리는 오후였다. 이지은은 18살, 학교의 그림 클럽에서 홀로 앉아 캔버스를 마주하고 있었다. 그녀의 손은 가느다랗고 검은 머리카락이 어깨까지 흘러내린 채였다. 지은은 항상 조용했다. 친구들은 그녀를 그림의 요정이라고 불렀지만 그 속에 숨겨진 외로움을 아는 이는 없었다. 그녀의 그림은 언제나 바다였다. 끝없는 파도, 그 속에 갇힌 고독한 섬. 왜 그런지 물어보는 이도 없었지만 문이 삐거덕 열리며 박하영이 들어왔다. 하영은 새로 전학 온 학생이었다. 17살, 밝은 갈색 웨이브 머리에 웃는 눈매가 인상적인 소녀. 그녀는 신발을 벗고 방으로 들어서며 호기심 어린 눈으로 지은을 바라보았다. 여기서 혼자 그리시네요. 저 박하영이라고 해요. 미술 선생님께서 추천해 주셨어요. 하영의 목소리는 맑은 종소리처럼 울렸다. 지은은 붓을 내려놓고 고개를 들었다. 그 순간 그녀의 심장이 처음으로 요동쳤다. 하영의 미소는 따뜻한 햇살 같았고 그 안에 담긴 호기심은 지훈의 차가운 세계를 녹이는 듯했다. 아저는, 네. 이지은입니다. 앉으세요. 지은의 목소리는 작았지만 그 안에는 숨겨진 떨림이 있었다. 하영은 자연스럽게 옆에 앉아 캔버스를 들여다보았다. 와려는 이 바다. 정말 살아있는 것 같아요. 당신은 바다를 사랑하나 봐요. 하영의 손가락이 캔버스를 스치자 지훈은 본능적으로 몸을 움츠렸다. 누군가의 손이 이렇게 가까운 건 처음이었다. 학교 생활은 지은에게 고독의 연속이었다. 부모님의 이혼 후 어머니와 둘이 살던 작은 아파트에서 그녀는 그림으로만 세상을 표현했다. 친구들은 멀었고 사랑은 더 멀었다. 하영은 달랐다. 그녀는 전학 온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이미 주변을 밝히는 존재였다. 집안은 부유했지만 아버지의 사업 실패로 서울로 왔고 그 상처를 웃음으로 덮었다. 저는 그림을 못 그려요. 하지만 보는 건 좋아해요. 당신 그림처럼 자유로워 보이네요. 하영의 말에 지은은 미소 지었다. 처음으로. 그 미소는 작았지만 하영의 가슴을 울렸다. 그날부터 예술실은 두 사람의 공간이 되었다. 매일 방과 후 하영은 지훈을 찾아왔다. 처음에는 스케치북을 가져와 따라 그리려 했지만 곧 대화로 이어졌다. 지은 씨, 당신은 왜 항상 바다를 그리죠?
산책로를 그려보는 건 어때요? 하영의 제안에 지은은 웃었다. 바다는 자유로워요. 아무도 날 판단하지 않으니까. 그 말에 하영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녀 자신도 집안의 기대와 친구들의 시선 속에서 숨막히는 나날을 보내고 있었다. 시간이 흐를수록 그들의 만남은 깊어졌다. 어느 비 오는 오후, 예술실 창가에서 하영이 지은의 손을 잡았다. 추워요, 지은아. 같이 있으면 따뜻해질까. 그 손길은 우연이었지만 지은의 세계를 뒤집었다. 그녀의 뺨이 붉어지고 심장이 세차게 뛰었다. 하영도 느꼈다. 그 떨림을. 미안. 내가 이상한가 봐. 하영이 손을 놓으려 하자 지은은 오히려 쥐었다. 아니에요. 좋아요. 그 순간 빗소리가 더 크게 들렸다. 두 사람의 눈이 마주쳤고 그 안에 피어나는 감정은 이름조차 알 수 없었다. 학교 생활은 그렇게 변했다. 점심시간에 함께 먹는 도시락, 복도에서 스치듯 건네는 쪽지. 오늘 그림 기대할게. 하영의 글씨는 밝았고 지은의 답은 부드러웠다. 하지만 세상은 그들을 용납하지 않았다. 어느 날 학교 축제 준비 중 두 사람이 손을 잡고 웃는 장면을 누군가 찍었다. 사진은 순식간에 퍼졌다. 레즈비언. 속삭임이 복도를 메웠다. 선생님의 눈초리가 차가워졌고 친구들은 멀어졌다. 지은의 어머니가 학교에 불려왔다. 딸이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 교감 선생님의 말에 어머니는 울었다. 집으로 돌아온 지은은 방에 틀어박혔다. 하영은 문을 두드렸다. 지은아, 와봐. 우리 잘못한 거 없어. 하지만 지은은 대답하지 않았다. 그날 밤 후 학교 앨범 촬영 날짜가 다가왔다. 지은의 얼굴은 사진 속에서 지워졌다. 문제 학생이라는 낙인 아래 하영은 지은을 지키려 애썼다. 왜 그래요? 그녀는 잘못 없어요. 하지만 선생님은 고개를 저었다. 사회가 용납하지 않아. 너도 조심해. 하영의 가슴이 찢어졌다. 그녀는 지은의 집으로 달려갔다. 문 앞에서 지은이 나왔다. 눈이 붉은 채로. 하영아, 우리 헤어지자. 내 미래를 망치고 싶지 않아. 그 말에 하영의 눈물이 터졌다. 안 돼. 나랑 같이 도망가자. 하지만 지은은 고개를 저었다. 사랑해요. 그래서 더 그래. 그 겨울 지은은 학교를 그만두었다. 하영은 홀로 남아 빈 예술실에서 지은의 캔버스를 바라보았다. 바다 위에 떠있는 섬, 이제 영원히 사라진. 수년이 흘렀다. 서울의 번화한 거리, 이제 28살의 박하영은 작은 갤러리 큐레이터로 일하고 있었다. 그녀의 일상은 바빴다. 아침에 커피숍에서 라떼를 사서 출근하고 저녁에는 전시회를 준비했다. 하지만 마음 한구석은 항상 비어 있었다. 지은의 그림이, 그 바다가. 하영은 가끔 옛 학교를 지나쳤다.
그 복도는 여전했다. 앨범 속 빈 공간처럼. 어느 봄날 하영은 우연히 뉴스를 보았다. 예술가 이지은, 개인전 성황리 마감. 사진 속 지은은 달라져 있었다. 27살, 긴 머리를 묶고 검은 드레스를 입은 채 미소 짓는 모습다. 하지만 눈빛은 여전했다. 깊은 슬픔 일. 하영의 손이 떨렸다. 지은아. 그녀는 티켓을 샀다. 전시장으로 향하는 길, 봄비가 내리기 시작했다. 하영의 우산이 젖었지만 마음은 더 흠뻑 젖었다. 전시장은 서울의 한강 근처 작은 빌딩이었다. 입구에서 하영은 숨을 골랐다. 안으로 들어서자 첫 번째 작품이 눈에 들어왔다. 바다, 끝없는 파도, 그 속에 갇힌 섬. 지은의 서명 아래 제목이 적혀 있었다. 잊힌 물결. 하영의 다리가 후들거렸다. 그녀는 벽에 기대어 그림을 바라보았다. 그 안에서 지은의 목소리가 들리는 듯했다. 하영아, 아직도 네가 보여. 지은은 뒤편에서 관람객들을 맞이하고 있었다. 그녀의 삶은 변했다. 학교를 떠난 후 어머니의 도움으로 미술 학원에 다니며 재기했다. 지금은 프리랜서 화가로 작품이 해외에도 팔렸다. 하지만 사랑은 없었다. 그날 이후 누구도 믿지 않았다. 미안해, 하영아. 내가 약했어. 밤마다 되뇌는 말. 하영이 다가오자 지은은 멈칫했다. 당신. 하영 씨. 목소리가 떨렸다. 하영은 고개를 끄덕였다. 오랜만이야, 지은아. 내 그림. 여전하네. 두 사람은 말없이 서 있었다. 주변의 속삭임, 플래시 소리가 멀게 느껴졌다. 지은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왜 왔어? 잊었을 줄 알았어. 하영은 손을 뻗었다. 어떻게 잊어? 매일 네가 생각났어. 그 손길에 지은은 피했다. 이제 늦었어. 우리 그때처럼 될 수 없어. 하지만 하영은 물러서지 않았다. 전시 끝나고 커피 한 잔 어때? 이야기하고 싶어. 지은은 망설이다 고개를 끄덕였다. 그 순간 비가 그쳤다. 창밖으로 한강이 물결이 반짝였다. 커피숍은 전시장 근처 작은 골목에 있었다. 창가 자리에 앉아 두 사람은 조용히 커피를 마셨다. 하영이 먼저 입을 열었다. 졸업 후 난 미술대학 갔어. 네가 떠난 후 그림을 그리지 못했어. 네가 없으니까. 지은은 컵을 쥔 손을 내려다보았다. 난 어머니랑 제주로 갔어. 거기서 다시 그렸어. 바다가 날 살렸어. 하지만 내 생각은 지울 수 없었어. 대화는 천천히 흘렀다. 학교 시절의 추억, 그 손길의 따뜻함. 기억나. 축제 때 우리가 춤췄던 거. 하영의 말에 지은은 웃었다. 눈물. 네가 나 끌고 나갔잖아. 세상이 무너지는 줄 알았어. 하지만 곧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웠다. 그 앨범.
왜 지웠을까? 난 그냥 사랑했을 뿐인데. 하영의 눈이 어두워졌다. 미안해. 내가 더 강했어야 했어. 선생님들한테 항의했지만 소용없었어. 나도 두려웠어. 지은은 고개를 저었다. 내 탓 아니야. 세상이 그래. 그날 두 사람은 번호를 교환했다. 다시 만나자. 하영의 말에 지훈은 생각해 볼게라고 답했다. 하지만 마음은 이미 기울어 있었다. 그 후 만남은 잦아졌다. 주말에 한강 산책, 카페에서의 대화. 하영은 지훈의 작품을 도와주었다. 이 그림 갤러리에 걸자. 지은은 처음으로 웃었다. 고마워, 하영아. 그 웃음에 하영의 가슴이 벅찼다. 밤 하영의 아파트에서 와인 한 잔. 지은아, 아직도 사랑해요. 하영의 고백에 지은은 눈을 감았다. 나도. 그런데 무서워. 사랑은 다시 피어났다. 부드럽게, 조심스럽게. 키스 한 번, 포옹 한 번. 하지만 과거의 상처는 남아 있었다. 지훈의 전시회가 성공할수록 언론이 과거를 파헤쳤다. 학교 스캔들 화가 기사가 나왔다. 지훈은 무너졌다. 하영아, 또 시작이야. 하영은 안아주었다. 이번엔 내가 지킬게. 그러나 갈등이 싹텄다. 하영의 상사, 미술계의 유명인 김태준이 지훈의 작품을 탐냈다. 하영 씨, 이 화가와 가까워지면 좋겠어. 계약 맺자. 하지만 태준의 눈빛은 탐욕스러웠다. 하영은 망설였다. 지은이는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하지만 압박이 들어왔다. 내 미래를 생각해. 지은은 알지 못했다. 그녀는 하영을 믿었다. 우리 함께라면 괜찮을까? 산책로에서 물었다. 하영은 응이라고 답했지만 마음은 무거웠다. 여름이 다가왔다. 서울의 더위가 두 사람을 옥죄었다. 지은의 개인전이 끝난 후 하영은 그녀를 제주로 데려갔다. 시작. 바다를 보여줄게. 비행기에서 지은의 머리가 하영의 어깨에 기대었다. 고마워. 네가 있어서 다행이야. 제주의 바다는 지은의 그림처럼 끝없었다. 해변에서 맨발로 걷는 두 사람. 파도 소리가 속삭였다. 여기서 살까? 지은의 농담에 하영은 웃었다. 언제든. 하지만 휴가는 짧았다. 돌아온 서울에서 김태준의 제안이 구체화되었다. 지은 씨와 독점 계약. 네가 중개하면 보너스 줄게. 하영은 거절하려 했지만 갤러리의 재정난이 심각했다. 한 번만. 그녀는 지은에게 말했다. 태준 씨가 내 작품을 사고 싶대.
좋은 기회야. 지은은 의심했다. 정말 나 같은 사람을. 하영은 응, 내 재능을 알아봤어라고 속였다. 계약식 날 호텔 라운지에서 태준은 매력적인 미소를 지었다. 이지은 씨, 당신의 바다는 혁신적이야. 하지만 그의 손이 지은의 어깨에 스치자 하영의 가슴이 철렁했다. 태준 씨, 계약서만. 지은은 불편해했다. 하영아, 이 사람 이상해. 하지만 하영은 괜찮아라고 넘겼다. 시간이 지나 태준의 요구는 과했다. 더 섹시한 테마로 그려. 레즈비언 로맨스. 그 스토리를 팔자. 지은은 충격받았다. 내 삶을 팔아. 안 돼. 그녀는 하영에게 달려갔다. 넌 알면서 왜? 하영은 울었다. 미안해. 갤러리를 지키려 했어. 네가 싫으면 취소할게. 하지만 지은의 신뢰는 깨졌다. 너도 그들 편이야. 갈등은 깊어졌다. 지은은 혼자 아파트를 나왔다. 작은 스튜디오에서 그녀는 그림을 그렸다. 검은 캔버스, 찢어진 파도. 하영은 문을 두드렸다. 지은아, 제발. 문이 열리지 않았다. 가. 나 혼자 할게. 하영은 무너졌다. 그녀의 과거가 되살아났다. 학교 때 지은을 지키지 못한 죄책감. 어느 날 태준이 하영을 불렀다. 지은 씨가 계약 깨자고. 내 탓이야. 로맨스 이용하자고 했잖아. 하영은 분노했다. 당신이 강요했어. 태준은 웃었다. 증거 없지. 네가 중계한 거야. 하영은 녹음기를 꺼냈다. 이게 증거야. 태준의 얼굴이 굳었다. 이거 배신이야. 하영은 지은에게 달려갔다. 태준이 날 협박해. 하지만 난 내 편이야. 지은은 문을 열었다. 눈이 붉었다. 믿을 수 있어. 하영은 무릎 꿇었다. 사랑하니까. 그날 두 사람은 다시 안겼다. 하지만 상처는 남았다. 가을이 왔다. 지은의 새 전시 준비 중 옛 학교에서 연락이 왔다. 동창회 앨범 복원 프로젝트해요. 하영은 제안했다. 내 초상화 걸자. 지은은 웃었다. 미쳤어. 그 학교가. 하지만 마음은 통했다. 해보자. 동창회 날 학교 강당. 옛 친구들이 모였다. 지은의 이름이 나오자 속삭임이 일었다. 그 애. 그랬지요. 하영은 마이크를 잡았다. 오늘 잊힌 얼굴을 되살립니다. 이지은 씨의 초상화에 캔버스가 펼쳐졌다. 지은의 미소, 박수가 터졌다. 하지만 누군가 소리쳤다. 왜 그 스캔들 때문. 분위기가 싸늘해졌다. 지은은 무대에 섰다. 그때 난 사랑했어요. 잘못은 없어요.
눈물이 흘렀다. 하영이 손을 잡았다. 우리 함께. 그 순간 교장 선생님이 나왔다. 미안합니다. 이제 인정해요. 앨범에 지은의 사진이 복원되었다. 하지만 기쁨은 짧았다. 태준의 복수가 시작되었다. 언론의 화가의 과거 스캔들 기사. 지은의 전시가 취소 위기에 처했다. 하영아, 왜 또? 지은의 절규. 하영은 싸웠다. 이번엔 끝내자. 겨울이 다가오며 서울의 거리는 눈으로 뒤덮였다. 지은의 스튜디오는 차가웠다. 그녀는 캔버스를 앞에 두고 앉아 있었다. 붓이 움직이지 않았다. 왜 그? 또 무너져. 태준의 기사가 퍼지자 후원자들이 떠났다. 갤러리 문이 닫혔다. 하영은 매일 왔다. 지은아, 포기하지 마. 내가 증언할게. 하지만 지은은 지쳤다. 너 때문에. 모든 게. 하영의 과거도 드러났다. 학교 시절 그녀가 지은을 보호하지 못한 기록. 배신자. 친구들의 메시지. 하영은 홀로 울었다. 내가 잘못했어. 그녀는 태준을 고소했다. 변호사 사무실에서 녹음 파일을 제출했다. 이게 증거예요. 태준은 반격했다. 네가 유혹한 거지. 로맨스 마케팅. 재판 날짜가 잡혔다. 지은은 출석했다. 하영 씨, 왜 날 끌어들여? 법정에서 하영은 증언했다. 난 사랑했어요. 지은 씨를 지키지 못한 게 후회해요. 지은의 눈물이 흘렀다. 나도 사랑했어. 판사는 명예훼손 인정 판결 내렸다. 태준은 패소했다. 하지만 승리는 쓰디썼다. 지은의 명성은 추락했다. 레즈비언 화가, 피하자. 전시 제안이 끊겼다. 하영의 갤러리도 문 닫았다. 두 사람은 작은 아파트로 이사했다. 여기서 다시 시작하자. 하영의 말에 지은은 고개를 끄덕였다. 하지만 밤 후 악몽이 찾아왔다. 학교 복도, 지워진 얼굴. 어느 눈 내리는 밤, 지은이 말했다. 하영아, 헤어지자. 난 나 없이도 살 수 있어. 하영은 충격받았다. 왜 그? 이제야 찾은 건데. 지은은 울었다. 네가 날 구하려 해. 하지만 난 스스로 서야 해. 하영은 안아주었다. 기다릴게. 지은은 홀로 제주로 갔다. 바다 앞에서 그녀는 그렸다. 새로운 캔버스, 두 섬이 다가오는 바다. 하영아, 미안해. 편지를 썼다. 하영은 서울에서 기다렸다. 매일 그림을 그렸다. 지은의 얼굴로. 봄이 오자 지은이 돌아왔다. 나.
돌아왔어. 문 앞에서 하영은 안겼다. 영원히. 그 키스는 눈물 맛이었다. 하지만 갈등은 끝나지 않았다. 지은의 어머니가 알게 되었다. 또 그 애. 포기해. 어머니의 말에 지은은 반항했다. 엄마, 이게 내 삶이야. 가족 모임에서 어머니는 하영을 만났다. 딸을 아프게 하지 마. 하영은 사랑할게요 라고 답했다. 지은의 새 작품이 완성되었다. 되살아난 물결. 두 섬이 합쳐지는 바다. 하영은 갤러리를 다시 열었다. 작은 공간, 친구들의 도움으로. 오프닝 날 관람객이 모였다. 아름다워. 속삭임. 지은은 무대에 섰다. 이 그림은 흐느느 잃어버린 사랑을 되찾는 이야기예요. 그날 옛 학교에서 초대장이 왔다. 초상화 걸기식. 지은과 하영은 함께 갔다. 복도에 지은의 그림이 걸렸다. 축하해. 교장 선생님의 말. 눈물이 흘렀다. 여름 더위가 기승을 부렸다. 지은과 하영의 삶은 안정되었다. 작은 갤러리에서 두 사람은 함께 일했다. 아침에 커피를 내리고 저녁에 그림을 논의했다. 하영아, 네가 큐레이터라 다행이야. 지은의 미소에 하영은 행복했다. 하지만 과거의 그림자는 여전했다. 언론이 다시 파헤쳤다. 스캔들 커플의 성공. 인터뷰 요청이 왔다. 지은은 거절했다. 공개할 필요 없어. 하지만 하영은 솔직하게 하자. 세상을 바꿀 수 있어라고 설득했다. 잡지 촬영 날 두 사람은 손을 잡고 포즈를 취했다. 우리 이야기 들려주세요. 기자. 지은은 떨며 말했다. 사랑은 죄가 아니에요. 학교에서 배운 건 숨기면 더 아파요. 기사가 나왔다. 용기 있는 사랑. 반응은 엇갈렸다. 지지 메시지, 비난 댓글. 역겹다. 지은은 무너졌다. 하영아, 잘못했어. 하영은 안심시켰다. 우린 강해. 가족의 갈등도 터졌다. 지은의 어머니가 찾아왔다. 결혼해. 남자랑. 지은은 소리쳤다. 엄마, 나 이 사람이야. 어머니는 울며 갔다. 하영의 부모도 알게 되었다. 괜찮아. 아버지의 말에 하영은 행복해요라고 답했다. 여행을 떠났다. 부산의 바다로. 호텔 발코니에서 별을 보며 영원히 함께 키스. 하지만 지은의 전화가 울렸다. 어머니, 아파. 와려는 병원으로 달려갔다. 어머니의 암진단. 미안해, 지은아. 내 삶 존중할게. 병실에서 어머니와 화해. 하영씨, 잘 부탁해. 지은은 울었다. 엄마.
가을 전시회. 지훈의 작품이 화제. 합쳐진 섬. 판매가 폭주했다. 하영은 자랑스러웠다. 내 덕분이야. 하지만 배신의 그림자가. 옛 친구, 학교 동창이 연락했다. 태준이 다시 움직여. 내 과거 팔아. 하영은 조사했다. 태준이 책을 쓰고 있었다. 스캔들 아트. 지훈의 이야기. 지훈은 분노했다. 왜 끝나지 않아? 하영은 막을게라고 약속했다. 겨울이 다시 왔다. 태준의 책이 출간되었다. 베스트셀러. 진실의 이야기. 하지만 왜곡된 내용. 지훈은 고소했다. 내 삶을 훔쳤어. 재판 중 증인이 나왔다. 옛 선생님. 그때 지훈 씨는 문제 학생이었어요. 하영은 반박했다. 사랑이었어요. 증언 중 충격적인 사실. 하영의 학교 일기장이 공개. 지훈을 사랑하지만 숨겨야 해. 지훈은 배신감을 느꼈다. 넌 그때도 포기하려 했어. 하영은 울었다. 두려웠어. 하지만 사랑했어. 재판은 길어졌다. 언론이 몰렸다. 레즈 커플의 비밀. 지훈은 스튜디오를 떠났다. 홀로 제주한. 생각할 시간이 필요해. 하영은 쫓아갔다. 해변에서. 미안해. 모든 게 내 탓이야. 지훈은 나도 약했어라고 답했다. 화해 후 돌아왔다. 하지만 상처는 깊었다. 지훈의 그림이 변했다. 어두운 색조음. 하영은 걱정했다. 내 재능 잃지 마. 새 프로젝트. 학교와 협력. 루프트 예술 전시. 지훈의 초상화가 메인. 준비 중 태준이 나타났다. 합의하자. 돈 줄게요. 지훈은 꿈도 꾸지 마라고 소리쳤다. 전시 오프닝. 복도에 걸린 초상화에 되살아난 얼굴. 관람객이 운짓다. 연설 중 지훈이 말했다. 이 얼굴은 지워지지 않아요. 사랑처럼. 태준이 난입. 거짓말. 하지만 경찰이 데려갔다. 승리. 봄바람이 불었다. 전시 성공 후 지훈과 하영은 결혼식을 올렸다. 작은 교회, 친구들만. 영원히. 반지 교환. 하지만 어머니의 부재가 아팠다. 엄마, 올 수 없대. 지훈의 눈물. 신혼생활. 작은 집, 매일의 행복. 아침 키스, 저녁 산책. 하영은 새 갤러리 열었다. 물결 갤러리. 지훈의 작품 중심. 하지만 갈등물. 지훈의 해외 전시 제안. 미국 가자. 하영은 나 혼자. 불안. 같이 가. 결국 동행. 뉴욕에서 성공. 하지만 문화 충격. 여기선 자유로워. 지훈의 말. 하영은 질투. 현지 큐레이터와의 친밀함. 넌 나 잊었어. 오해. 화해. 사랑해요. 호텔에서 돌아와. 임신 소식. 아니, 지은의 친구 아이. 대리모 제안. 우리 아이. 논의. 생각해보자. 여름일. 어머니 사망. 장례식. 엄마, 미안해. 지훈의 절규. 하영이 지켰다. 가을. 새 작품. 새로운 파도. 판매요. 겨울 돈루. 갤러리 파티. 성공의 밤. 하지만 태준의 편지. 포기 안 해. 위협. 지은 납치 시도. 아니, 오해. 하영의 과거 연인 등장. 나랑 돌아와. 지훈의 질투. 누구야? 싸움. 과거야. 하영 설명. 화해. 고조. 학교 앨범 전국 뉴스. 변화의 상징. 지은의 강연. 사랑은 용기. 하지만 건강 문제. 지훈의 피로. 시작. 하영의 말. 본문. 여행. 제주. 재회처럼. 여름 더위. 새 프로젝트. 다큐멘터리. 우리 이야기. 촬영 중 과거 회상. 학교 장면 재현. 눈물. 배신. 제작자 왜곡 시도. 드라마틱하게. 거부. 성공 방영. 사회 변화. 하영의 프로포즈. 결혼하자. 다시. 이미 했어. 웃음. 가을. 아이 입양. 우리 가족. 겨울. 복도 초상화 10주년. 기념 전시. 지훈의 연설. 지워진 얼굴이 빛이 되었습니다. 하영 곁에서. 사랑해요. 모두 모인 자리. 어머니의 편지 읽음. 행복해요. 새 캔버스. 새 삶 합쳐진 바다.